대법부정 본래정 무명무상절일체 등기소지지영 일적일체다적일인비중앙시방일체지분여결시 무병언급적일 일령적체부양법 사식망상필보정 윤생교차지 비가수분덕자량 이다라니 무진보 삼건극제실보전 인자실제 중도사
아, 참 많이 왔네.
네, 지금부터 본종 제17, 18, 19세 종정을 역임하신 혜초 대종사님의 영결식을 거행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귀의 의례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반야심경을 다 함께 봉독해 모시겠습니다.
혜초당 덕영 대종사 회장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56년 3월 5일 해인대학 현 경남대학교 종교과 4년을 졸업하셨습니다. 1970년 10월 30일 한국불교 태고종 중앙종회 의원을, 동년 11월 15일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 사회부장을, 1976년 3월 27일 한국불교 태고종 1교 재판변론장 임명이 되셨습니다. 동년 3월 30일 일본 하원대학을 졸업하셨습니다. 1977년 12월 20일 국제불교조성협의회 이사를 역임하셨습니다. 1981년 5월 16일 한일 불교문화교류협의회 이사를, 동년 8월 10일 한중불교인 교류협의회 이사를, 1988년 10월 전 한국불교 포교사 협회 회장, 1989년 11월 한국불교 태고종 포교원장, 1991년 11월 한국불교 태고종 연수원장의, 1992년 11월 한국불교 태고종 총무원 부원장, 1996년 2월 5일 한국불교 태고종 제17대 총무원장에 역임하셨습니다. 2002년 12월 27일 대통령 동백상 훈장을 수여받으셨습니다. 2004년 9월 불이성 법륜사 조실 역임하셨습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제17대, 18대, 19대 3대에 걸쳐 종종을 역임하신 혜초당 덕영 대종사께서는 세수 89세, 법락 76세로 불기 2564년 경자년 8월 26일 본적에 되셨습니다.
우리 불교 제자들은, 불자들은 잘 아는 말씀입니다마는 인생 난덕이요 불법 난봉이라. 이 세상에 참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어렵고 사람으로 태어나도 불법을 만나기도 어렵고, 그런데 이 몸띠 가지고 차생을 실각하면은 이 세상을 한번 잊어버리고 나면은 만급 나누라. 만급이 지나가도 또 사람으로 태어나기가 그렇게 어려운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이 몸띠를 중요시 해가지고 이런 좋은 몸띠 가지고 살면서 수행을 열심히 해가지고 좀 얻는 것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열심히 수행을 하면은 그래도 뭐를 좀 얻는 것이 있어집니다. 그러니까 조금도 게으름 부리지 말고 항상 내가 정진을 잘 해야지 하는 그런 생각을 해 주실 것을 생각을 하고, 내가 위로는 언젠가는 내가 보리도를 한번 이뤄야지. 보리도를 한번 이루겠다고 하는 견성성불을 한번 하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해주시고, 내가 내 주인공을 잘 찾아가지고 자책을 하면서 수행정진을 잘 해야 됩니다.
열반송 8, 9년 간사 의의 몽중인 가면 동수월 하유 거래신이라. 89년 뒤돌아보니 어렴풋 꿈속 같구나. 고요한 물속 달 같으니 어찌 오고감 있으랴. 활내 종환거 내거 환중이여. 환중 비환자 시야 본래심. 헛개비로 왔다 헛개비로 가노나. 오고감이 모두 헛개비인데 그중 헛개비 아닌 놈을 보니 이것이 본래 나이노라. 내시 무소래 거시 무소거 내거 본 자연 진시여 자이라. 온다 하나 온 바가 없고 간다 하나 간 바가 없네. 오고 가는 것 본래 자연이라. 진리는 이 자연의 뜻에 있네.
혜초 대종사이셔 아무리 방생정토의 길이 바쁘기로서니 어찌 이리도 황망히 가시옵니까? 아무리 생사가 여일하고 거래가 따로 없다고 하지만 스님을 떠나보내는 우리 후학들은 그 슬픈 마음을 가눌 길이 없습니다. 스님께서는 동진 출가하신 이래 70여 년의 수행 참구를 통해 상생화합과 원용의 덕화를 몸소 보이셨습니다. 늘 기회가 있을 때마다 수행을 강조하시며 열심히 공부하고 부처님 법을 잘 따르는 것이 수행자의 근본이라고 하고 말씀하시고, 나라와 국민이 잘 되려면 진리에 대한 넓고 통달한 지혜를 갖춘 지도자가 있어야 한다고 우리들을 경책하셨습니다. 이제 스님께서는 우리 곁을 떠나셨지만 스님께서 남기고 가신 크신 발걸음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우리 마음에 남아 있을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스님께서는 자비의 화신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많은 중생을 제도하셨습니다. 화환애어의 자비로운 그 모습은 관음보살의 자태였고, 대중들을 아끼시는 그 마음은 보현보살의 행원이셨습니다. 종단이 어려울 때는 근심 걱정으로 영일이 없으셨고, 불교에 도움이 되는 일이면 무엇이든지 아끼지 않고 신명을 아끼지도 돌보지도 않으셨습니다. 혜초 대종자시여, 종단은 지금 과거의 잘못된 관행과 제도를 과감하게 개혁하고 미래를 열어가는 새로운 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무고안온한 극락정토에 계시더라도 스님의 크신 원력으로 종단이 향상일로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항상 살펴주시옵고, 이 나라의 불법이 언제나 왕성하도록 가호하여 주시기를 바라옵니다. 이제 합장하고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무상락을 누리시고 큰 빛으로 다시 오셔서.
추도사 뜰 앞에 잣나무는 태고종의 가풍이요, 뒷산의 큰 바위는 불조가의 면목일세. 목전에 펼쳐있는 문 없는 넓고 큰 길, 혜초 대종사께서 의연히 오고 가시도다.
조계산 곳곳에 오늘 또 꽃이 핍니다. 선암사의 도량에는 태고의 바람이 옛날처럼 불어오고 불어갑니다. 스님께서 가고 오심은 꽃 피고 바람 부는 일상사와 다름이 없으련만 참석 대중은 비통한 슬픔에 젖어 있습니다. 스님께서 주석하심으로 선암사가 위엄이 있었고 스님이 계심으로써 종조의 종지종품이 가볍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색신은 소멸하나 법신은 상주하나니 나의 인멸을 슬퍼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지금 선암사 도량엔 종도의 슬픔과 그리움이 가득합니다. 부디 태고의 바람결 따라 어서 돌아오십시오. 불신무상 이중무하니 항주자비 애민시라 세가누항 실사제하시니 차시묘강 지리해탈이라나. 아이미 가불.
혜초 대종사이시여, 조계의 산은 한창 푸르고 시내는 끊임없이 흐르는데 숙세의 깊은 인연으로 만나야 하는 칠석에 태어나시어 또 문득 그날 지나 홀짝 가시니 황망한 후학들은 망연히 허공을 바라보며 눈물조차 말랐습니다. 사바가 괴롭지 않다면 제불보살이 화양할 이유가 없듯이 민족이 서로 갈라지고 불제자가 폐간으로 외면하는 전란과 법난의 가운데 오직 청정함으로 다투는 중생으로 하여금 가야 할 바를 열어 보이시다 이제 편한 모습으로 회향하시니 이제는 무엇으로 깊은 은혜를 갚으리까.
인자하시고 항상 하심하시던 모습으로 반겨주시던 무전은 주인을 잃어 쓸쓸하고 큰 가르침 펴시던 법자는 무견히 옛 소식을 전한 듯하니 모든 종도는 슬픔 다하고 아쉬움은 수미산을 넘었습니다. 그러나 생사거래가 본래 헛개비라는 마지막 가르침대로 어찌 슬프고 아쉽기만 하겠습니까? 억만겁의 시공 속에 잠시 이런 인연으로 만나고 헤어짐인 것을 모두가 알고 있듯이 또다시 부처님 회상에서 만나야 할 것입니다. 혜초 대종사이시여, 이제 열반을 즐거움을 누리십시오. 그러나 오래 그곳에 계시지는 마시고 다시 오시어 못다한 서원 이루소서. 나무 영산회상불보살.
조사 조계사는 푸름을 따오련만 무전에서 호요하시던 혜초 대종사께서 입적하셨다는 갑작스런 기보는 승가와 재가불자들에게 항망과 비탄으로 슬픔에 젖어 있습니다. 평생을 수행으로 일관하시고 크나큰 덕화를 베푸셨던 큰 스님, 저희 후학들이 종단을 올바르게 보지 못하여 큰 스님을 만년에 편히 모시지 못한 죄를 깊이 참회하며 어리석고 부족한 저희들이 큰 스님께서 늘 함양하신 종단의 안정과 화합의 가르침에 함께 정진하겠습니다. 아무리 자벌해도 스님의 법구는 홀연히 자취를 감추셨습니다. 가시는 뜻 다시 신하시어 중생들을 도와해 주시옵고 당신께서 임원하셨던 태고종단과 총림선암사의 발전을 수호하시는 뜻이 되어 주시길 스님 영전에 발원합니다. 스님 편히 가시옵소서.
혜초 큰스님, 생자는 필멸이요 폐자는 정리라. 무릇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태어나면 반드시 소멸하고 만나면 헤어지는 것이 정한 이치입니다. 오늘 스님께서 이렇게 홀연히 사바의 인연을 끝내시고 무생의 적광토로 돌아가시니 이는 생사일대사의 진상을 여실하게 드러낸 것입니다. 이 경계에 어찌 거래가 있으며 애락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치는 물론 그러하나 불현듯 스님의 입적 소식을 들음에 황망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는 평소 스님께서 한국 불교계에 들이온 공덕이 그만큼 높고 컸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혜초 큰스님, 사람이 누구나 한평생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허물이 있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스님께서는 사바세계에 머무셨던 90여 년의 과음 동안 작은 허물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치문에 수많은 선지식이 계셨으니 스님처럼 깨끗하고 아름다운 뒷모습을 남긴 어른은 흔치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기러기가 창공을 날아갔으되 자취를 남기지 않은 것과 같으니 모름지기 운수의 족족이란 스님은 이 같아야 할 것입니다. 삼가 큰 스님의 강령전 앞에 일편앙을 바쳐 그 크신 공덕을 추모하오니 이전에 간인토의 인연을 거두시고 적광 삼매 속에 긴 열반락을 누리옵소서. 나마미타불.
무더운 여름 바람 타고 헐헐 이 사바세계를 떠났다는 말을 듣고 청천벽력과 같은 심정이었습니다. 혜초사형님, 당신은 긴 여행을 떠나셨습니다. 신라 때 혜초 삼장이 중국 인도로 여행을 떠났듯이 말입니다. 사형님과 만난 지가 언 50년, 반세기가 다 되는 지금 사형님은 부처님 곁으로, 대륜 노스님 곁으로, 덕암 큰 스님 곁으로 갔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젖은 가슴 위로 켜켜이 쌓이는 슬픔, 사형님과의 추억들이 연고성이 되어 하늘 가득 휘날립니다. 사바의 무거운 짐 내려놓고 극락세계로 향해 가는 사형님을 생각하니 좀 안타깝고 그리워집니다. 사형님이 떠난 빈자리가 이렇게 크며 이제야 비로소 사형님이 불교계의 큰 기둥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호흡지간에 생사가 있다 하여도 이별을 미처 생각지 못했습니다. 한 호흡을 멈춰 안 보이니 사형님이 고운 모습이 지수화풍 사대로 변하여도 사형님이 다정한 눈빛과 단아한 미소는 햇살로 바람으로 꽃으로 화하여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 사형님, 사바에서 마지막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부디 우리 곁을 떠난다 하더라도 그쪽에서 오래 계시지 마시고 이 세상에 빨리 오셔서 불교를 위해, 우리 태고종을 위해 가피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니다.
인사말 해주십시오.
예, 혜초화상문도의 회장을 맡고 있는 재혁입니다. 저희 문도들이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종단의 종정예하 그리고 원로의장 스님, 전부 중진 스님들과 이렇게 종단 협의회 큰 스님들 오셨는데 많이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저희 큰 스님 열반하시고 5일 동안 전체 장례를 치르도록 이렇게 잘 진행을 해주신 총무원장 스님 이하 부원장 스님, 그리고 총무원 부장 스님과 국장 스님들, 그리고 이 선암사 주지스님 이하 대중 큰 스님들, 그리고 저 강원 계신 모든 분들이 오늘 이 영결식을 잘 할 수 있도록 음향으로 많이 도와주셔서 저희들이 저희 스님을 잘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특별히 감사 인사드립니다.